예천군 원도심에 아이사랑 안심케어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장난감 도서관과 돌봄실, 경로당을 갖춘 복합 문화시설입니다.
특히 어린이가 이용할 수 있는 실내 놀이공간이 조성돼 아이가 있는 가정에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김서현 기자입니다.
예천군 원도심에 문을 연 아이사랑 안심케어센터입니다. 2층 놀이공간의 미끄럼틀과 볼풀장에서 어린이들이 잔뜩 신난 얼굴로 뛰어놉니다. 카트에 식재료 모형을 담아 장보기 놀이도 해보고 드레스를 입은 공주로 변신해 귀걸이를 달아보기도 합니다.
레이스도 예쁘고 목걸이도 예뻐요.
아, 진짜 이런 거 한번 입어보고 싶었어요?
네.
1층에는 중장비부터 인형, 블록 같은 700개가 넘는 형형색색의 장난감이 가득합니다. 가장 좋아하는 공룡 인형을 발견한 어린이는 인형을 품 안 가득 끌어안기도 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중장비 장난감 이곳저곳을 만져봅니다. 예천에 살면서 미취학 아동을 둔 가정이라면 누구나 연회비를 내고 빌릴 수 있는 장난감 도서관입니다. 센터 개관 전인 지난 6월부터 운영을 시작해 4개월 동안 400여 가구가 회원으로 등록했고 장난감 누적 대여 수량은 2,000개가 넘을 만큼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가 놀 수 있는 실내 문화시설이 부족한 농촌에서 이런 대규모 놀이시설이 조성됐다는 건 아이 키우는 가정에 반가운 소식입니다.
미세먼지다 또 여름 겨울이다 하면은 덥고 춥고 하니까 아이들이 못 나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런 실내 넓은 공간이 있으면은 아무래도 아이들이 이용하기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는 우리 부모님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시설입니다. 장난감 도서관과 학습 동아리방, 쿠킹실, 댄스실 등 아동 청소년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개관한 아이사랑 안심케어센터, 재작년 문을 연 단샘 어울림센터, 그리고 내년 연말 준공을 앞둔 예천 한우 특화센터까지. 경북도청 신도시 조성 이후 침체된 예천 원도심에 활력을 불어넣는 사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서현입니다.